에베소에서 2년 본문과 설교. 앱 19장 8에서 20절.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 사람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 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설교 제목 전도의 모범. 전도의 세 가지 요소. 1. 전도의 내용. 바울은 오로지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오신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루어지고 확장되어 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나라의 중심입니다. 이것이 바울 사도의 신앙이요 주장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의 복음 전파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여 형성되고 확장되는 하나님의 나라였던 것입니다. 2. 전도의 목적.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목적은 그 복음을 들은 사람이 구원을 얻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했기에 힘써 강론도 하고 권면도 한 것입니다. 사람 숫자를 늘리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을 듣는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주님이 위임하신 복음 전파 사역을 힘써서 수행하였던 것입니다. 불신자들에 대한 뜨거운 열정 없이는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 없습니다. 3. 전도의 방법. 하나님의 뜻으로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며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죄인된 인류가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하신 복음을 바울은 불신자들에게 담대하게 증거하였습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은 먼저 자기가 전하는 복음에 대하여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복음을 확신하는 전도자가 복음을 전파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질병을 고치고 악귀를 쫓아내어 회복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십니다. 아멘.